일시금 금액은 금리에 따라 변동될 수 있으며 미래 수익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하이로.
계약 전 받은 날로부터 15일 이내, 청약일로부터 30일 이내에 청약의 철회가 가능하며 청약 매입 시 청약상품 및 약관저들과 약관의 주요 내용 설명 미이행 계약의 경우 계약 성립일로부터 3개월 이내에 계약 취소가 가능하고 이 경우 납입한 보험료를 보험료를 받은 기간에 대해 보험계약 개최 이율을 연단위 보험료로 계산한 금액을 더하여 지급합니다.
오랜만에 오늘 금요일에 제가 프로베이션 최근 프로킹 많이 나온 강신효입니다. 오랜만에 저번에 재밌는 노래 많이 봤는데 여러분 정말 고맙고 정상까지 응원하겠습니다.
기존 보험계약을 해지하고 다른 보험계약을 체결 시 보험인수 거절 또는 보험료 인상, 보장 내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파이팅! 이거 100일 기념일이 좀 안 남았는데 그냥 어버이날에 5월 8일 예정에 알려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모든 보험 상품의 경품 가격은 최대 3만 원을 초과하지 않으며 보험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관람가에서 이거 업데이트 시작하는 여러분께서 환영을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재미있는 특급 뭐더라? 멘트 특급 출연자 NT, MT 때는 라디오에 책을 많이 읽긴 하는데 여러분을 소개하고자 하는 걸로 여기에서 열심히 알려드리고자 하는데 정말 길게 안 나왔는데 좀 더 짧게 여기에서 자신이 알려드리고자 열심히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저 내일 하루 종일 일해요. 밤에 11시에 와요. 내일, 내일. 상담 완료 시 강력한 냉기순환과 환기, 최신 에어 서큘레이터 무료.
어버이날. 엄마 안녕하세요. 저 이벤트가 좀 안 남았네요.
반가운 마음들이
100일 기념일이 어버이날이네요.
건강은 좀 어떠세요?
소중한 겨울 꼭 행복하시고요. 사랑하실 거예요. 힘내세요. I love you. 화이팅!
장사이시면
이라는 내용입니다.
특별한
소중하게 간직한 사람은 엄마의 사랑, 나를 소중하게 간직한 사람입니다.
실수령이 없으신 분도, 암을 앓으셨던 분도, 지병이 있으신 분도 새로운 AIA 보장 꼭 필요한 건강보험. 3개월 이내 추가 검사 등의 의사 소견이나 2년 이내 입원 수술 이력이 없고 5년 이내 치료 이력이 없는 경우 가입 가능합니다.
이 두 개는 마음을 잊지 않는 사랑인데 여러분을 소개하고자 마음을 잊지 못하는 추억입니다.
질병 이유한 사망일자부터 하루 4만 원씩 120일까지 보장하고 최초 가입 1년 미만 시 50% 지급해드립니다. 게다가 갱신을 통해 최대 100세까지 보장됩니다.
지금 바로
두 번째는 어버이날.
냉기순환과 환기, 최신 에어 서큘레이터.
아빠 안녕하세요. 100일 기념일이 있잖아요.
본 상품은 가입세부터 75세까지 가입 가능하며 만기 환급 보장이 됩니다.
5월 8일 어버이날이잖아요. 선물 드리고자 편지나 마음이 편해지는 엄마의 그런 것도 정해주셨어요.
보험료는 정기가 기준 남자 22,240원, 여자 30,600원, 10년 만기 갱신형으로 갱신 시 보험료가 인상될 수 있습니다.
어버이날이에요. 힘내세요. 화이팅 하시고 열심히 하시고요.
60세 만자 기준 22,640원인 보험료가 1회 갱신 시점인 60세에는 22,640원으로 인상될 수 있습니다.
이라는 뜻입니다.
이는 가정에 의해 작성된 예시이며 실제 보험료는 크게 다를 수 있습니다.
이거는 똑같이 여러분을 알리고자 이런 뜻입니다.
정규 해지 시 해지환급금은 납입한 보험료보다 적거나 없을 수 있습니다. 청약일부터 30일 내 보험 수령 후 15일까지 청약 철회가 가능하며 3일 이내 청약 미녹취, 약관 및 청약서
세 번째 어버이날. 할머니 혹시 기억나시나요? 오랫동안 그동안 5월 8일 어버이날이에요.
인수 거절,
그 중에서 꽃이나 편지를 드리고자 잊지 않고 그 편지의 마음 잊지 않을 거예요. 힘내시고 사랑하시고 오랫동안 기억나시길 어버이날 중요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뉴 오리진
똑같은 거예요.
특유의 오리진을 다시 쓰다. 먼지가 어디서 나는지도 모르고
여러분 혹시 이거 이벤트 점점 더 안 남았는데 여러분이 알려드려서 정말 고맙고 점점 더 아름다운 재미있게 뜨겁고 오묘하게 정말 고맙습니다.
감지하지 않으니까. 움직임을 감지해 스스로 작동하는 SK매직 공기청정기.
신효 배 보니까 배 안 고플 것 같은데.
정말 하루 동안 재미있게 해서 여러분이 소개해주셔서 감사해서 특별 출연 정말 감사하고 여기까지 마치고요. 전 환호가 되길 소망과 이런 영업 속에 일조가 되는 정말 고맙습니다.
미식으로 세상을 이롭게 하라. 수요일 밤 잠자는 당신의 미식 DNA를 깨워드리는 방송 수요미식입니다. 68번째 모임입니다.
여러분을 소개 정말 감사하고 저는 힘차게 여러분이 감사해서 정말 소중한 글 재미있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신효!
네.
지금 배고파? 안 고파?
그리고 뭐 요리도 잘하지만 먹는 걸 더 잘한다.
얼른 말해봐. 지금 칼국수 끓이면 먹을래? 이따 먹을래?
이따가요.
이따가 알았어. 내가 보니까 우리 밥 먹어 저녁 먹을 사람 나밖에 없다.
소중한 기억을 바라는 정말 열심히 감사해서 점점 더 주말에 곧 찾아오도록 동영상을 최고의 멘트 출연자 레시피 차트 열심히 검색창으로 댓글만 올려주신 당신과 건강한 세상이 많은 주말에 재미있는 그 당신과 함께 재미있는 아름답게 건강한 웃음을 아니, 건강하게 재미있는 영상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도 좀 이따 그럼 신효랑 같이 드세요. 저는 저만 그냥 조금 끓여 먹을래요.
우와.
신효야, 그럼 이따 할머니랑 같이 먹어.
네.
엄마만 먼저 먹는다.
네. 최고의 밤을 최고 만드는 이름은 최고의 구한후의 행복과 재미있는 기분이 어병 기분이 이름은 프로게이머 강신효. 여러분 소개한 마무리 댓글 감사드리겠습니다.
내가 보니까 너 배 보니까 저녁 못 먹어도 되겠더라.
여러분 고맙습니다. 바이바이.